오늘 토론을 하는 이유는 사실 굉장히 저거야. 제가 직변을 할지 말지 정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저를 설득하는 거예요. 남런처 유저들은 왜 데려왔냐? 남런처에 이제 그 장점도 있을 거 아니야. 직변권을 줬는데도 남런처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저를 꼬시는 거임. 자, 색깔 보시면은 직업별로 닉네임 색깔을 나눠놨습니다. 요걸로 확인하시면 되겠고, 자, 여기서 이제 기습 질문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나는 다른 직업으로 배신할 의향이 있다, 망설이고 있다 하시는 분. 어쨌든 오늘 주된 토론 주제가 되겠죠. 바꾸지 않습니다. 사지 않습니다. 바꿀 의향이 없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도 오늘 토론을 통해서, 그러니까 화술의 마술사가 있어야 돼 오늘. 특히 레인저 쪽에, 배신자 쪽에. 근데 배신자가 한 명밖에 없어요. 이게 너무 아쉽습니다. 진짜 배신자 한 명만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남레인저에서 다른 데로 가도 되고, 다른 데서 남레인저로 도망쳐도 되고, 그런 사람이 한 몇 명 더 있으면은 오늘 토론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 배신하고 2억을 좀 넘게 썼는데 후회는 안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어디서 어디로 갔냐면은 남스핏에서 남레인저로 갔다고 하십니다. 일단은 어떤 부분에 있어서 긍정적인 효과를 얻었나요? util적인 부분이 가장 컸습니다. 특히 퍼니셔 무적이랑 스킬 연계 같은 부분에 있어서 도움을 받다고 하시네요. 그 최고 던전으로 혹시 라르고도 한번 해보셨나요? 요번에 해방 라르고? 해방은 아직 안 가봤습니다. 예. 혹시 던담딜의 상승도 있었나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한테 있어서는 나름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고요. 100억 정도 상승이 있었습니다. 2억을 사용하고. 자, 일단은 의견 들어봤고요. 오늘 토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이 흔들리는가에 대해서, 어쨌든 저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오늘 결정할 겁니다. 어떻게 할 건지. 그냥 장난 놀려고 하는 방송이 아니고요. 저도 한 직업에 굉장히 이제 몰빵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자, 일단은 제가 한 명씩 발언권 드리겠습니다. 한 명씩이 아니고 한 직업군별로. 자, 남스핏. 일단 가장 중요한 남스핏에 유저분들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다들 자리에 계신지 확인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직 남아있는 분들이에요. 네, 아직까지 직변권에 손을 대지 않은, 아니면은 부캐에다 이미 써버렸다. 본캐는 무조건 남스핏으로 마음이 굳어가지고 부캐다 써버렸다 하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고요. 자, 남스핏 분들은 지금 남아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뭔가요? 매몰 비용에, 매몰 비용이요. 그죠. 이 KRPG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죠. 직변권이 있어 넘어가기 힘든 부분 중에 하나가, 나도 마찬가지고 매몰 비용도 있어. util 없는 캐로 깨면은 남들한테 그거 시전이 가능함. Util 없는 나도 깼는데 너 못 깬 거면은 네 실력의 부족의 문제다. util로 날먹하는 유저들은 느낄 수 없는 그런 재미를 느낄 수 있다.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요? 남아 계신 분들 있잖아요. 의견을 한번 들어봤는데 다들 공감 가는 의견들이었어요. 스핏파이어 본캐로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머지 사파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남런처를 하는 이유와 남스핏에서 남런처로 가면은 이런 장점이 있을 것이다. 어필을 해보십시오. 던파 18년 역사상 통수는 항상 있어 왔고 무적기도 언제 죽어버릴지 모르는 만큼 넘어가서 무적기가 죽어버리면 손해다. 실제로 무적기 전부 죽여버리려는 시도도 있었다. 105제 시즌 초창기에 있었죠. 특정 직업군의 숫자가 늘어나면 개발진이 이 캐릭은 사기캐구나 하면서 하향시켜버릴 가능성이 있다. 같은 논리로 갑자기 숫자가 많이 빠진 직업군이면 얼마나 약하면 다들 도망가냐 하면서 상향시켜줄 가능성이 있다. 다 뇌피셜이지만 일리는 있습니다. 네. 직변을 했을 때 갑자기 바뀐 플레이 스타일에 적응하기가 불편하다. 직변권 쓰면 스위칭 아바타, 지펠린 무기 타입 변경 등등 다 바꿔준다 해도 그래도 바꿀 것이 많다. 그죠? 커스텀 맞춰놓은 거. 레이븐은 75제 몰빵형 캐릭터기 때문에 예를 들어 스핏파이어 35제 몰빵형으로 맞춰놨으면은 다 비버지 부수고 해야 되거든요. 커스텀 파밍. 그죠? 자, 방금 발언에 있어서 좀 반박이 되는 부분이 있나요? 저는 어느 정도 맞는 의견이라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반박할 여지가 있나요? 채팅창에 계신 분들도 말씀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2번이 흠이에요? 2번이 뭐죠? 아, 특정 직업군의 숫자가 늘어나면 개발진이 캐릭은 사기구나 하면서 하향시켜버릴 가능성이 있다 같은 논리로, 이거는 완전히 뇌피셜이긴 하죠. 근데 저도 어느 정도 공감이 갑니다. 지금 넘어가는데 망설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것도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 어쨌든 간에 뇌피셜이기 때문에 반박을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레인저도 2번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라신 분이 있네요. 오, 혹시 어떤 이유에서? 레인저가 약해도 다른 남거너보다 약했던 적은 없습니다. 아, 약간 통계학적으로 남레인저는 다른 남거너들한테 밀렸던 적이 한 번도 없었다. 그래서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라는 의견이 있네요. 인구수가 많다 너프된 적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남런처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빵빵 터지는 뽕맛이 있다. 한 방에 팍팍 들어가는 남자다운 딜링이 있나요? 이거는 공감이 안 가네요. 남런처에 한 방에 팍팍 들어가는 남자다운 딜링이 없는데. 근데 요즘 남런처 각성기도 다른 애들한테 따잇당하지 않나요? 각성기 원빵의 시원함. 이번은 유저수 많으면 깡패 같아요. 요 의견에 대한 추가 보충인데 이건 남스피. 죽여버린 블레도 기습상향 몇 번 하니까 평타는 가니까요. 유저수도 적으면 안 됩니다. 맞아, 이거는 반박의 여지가 어느 정도 있네요. 직업군의 유저가 많이 몰려버리면은 이제 징징이들이 그만큼 많아지기 때문에 무슨 XX 장현 친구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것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그냥 뇌피셜이고요. 각인 터진 바칼입니다. 오! 아, 이런 보충 자료 좋습니다. 와, 진각성 딜 지분이 29%. 네, 이런 시각적인 자료도 아주 좋아요. <laughs> Satellite beam. 각인이 터졌다. 아, 운빨 딜. 아, 로또 딜이요. 각인이 터졌다는 거 자체가 로또 딜이잖아. 그래서 엄청난 운이 뒷받쳐줬을 때 딜 지분이 50% 정도 나온다.
이 뽕맛이 좋다고 하네요. 이렇게 들어가면 데미지 얼마 들어갈까? 좀 궁금하긴 하다. 남런처는 딜 넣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려움이 없는 딸깍 수준인데, 아, 다른 직업으로 넘어갔을 때 컨트롤에 익숙해질 자신이 없다. 근데 이거는 이제 익숙함의 영역. 어떻게 보면은 이제 보수적인 생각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다른 직업으로 넘어갔을 때 바뀐 그 스타일에 적응하기 힘들다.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 이것도 뭐 하나의 의견이 되겠죠. 아무리 강해진다 해도 플레이 스타일이 바뀌었을 때 적응할 자신이 없고 뭐 재밌을지도 잘 모르겠고. 남거너는 다 딸깍 아닌가요? 뭐 제 생각에도 솔직히 좀 그렇습니다. 아, 레이븐이요? 자, 일단은 남런처분들 의견 여기까지 한번 일단은 끊고, 남메카닉 딱 한 명 있어요. <laughs> 남메카닉 분의 의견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넘어갈지 안 넘어갈지 또 얘기해 주시면서 남메카닉의 장점, 안 넘어가는 이유 이런 거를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남메카닉 대표거든요. 혼자밖에 없기 때문에 넘어가진 않습니다. 이유는 그냥 위에서 딸깍 한방이라고 하는데 이 친구가 진짜 진정한 한방 딸깍 캐릭이라서 굳이. 맞아. 몇 제죠? 95제인가요? 그 dimension 모시겠으면은 진짜 한방이긴 하지. 남메카닉도 압축딜이잖아요. 그 실제 그 딜 효율 자체가 남메카닉이 나는 남거너 중에서 제일 좋다 생각을 해. 누수딜이 없어요. 남메카닉의 장점이랄까요? 그리고 딜 한번 쏟고 어느 정도 이제 회피할 수 있는 시간도 있고 다 쿨이 도니까. 그러니까 한 방에 그냥 다 그냥 딜 몰아서 넣잖아. 아, dimension만 맞고 기본기만 하면 되니까요. 게다가 얀마크님 남스핏 해방 영상 보면서 느낀 건데 쉬는 거 없이 딜 박으면서 깨는 거 보니까 해방하면서 그냥 한 방 날리고 튀고 하다 보니 <laughs> 굳이 바꿀 생각이 없어졌습니다. 아, 저의 시각 자료를 통해서 아, 남스핏 저 새끼들 존나 불쌍하구나, 그냥 남메카닉도 살만하구나 라고 하셨네요. 그래서 남레인저로 넘어가는 거에 대해서 정말 일말의 생각도 없는 건가요? 없습니다. 남거너 한정인가요? 그렇죠. 직변권 땅에 버렸다고요? 당신 레인저잖아. 와, 이 사람들 되게 단단하네, 마음이. 굳세네요. 남런으로 갈 생각 중이에요. 남스핏파이어 유저가 남런으로 간다고 또 하시네요. 전혀 없습니다. 없습니다. 직변권 버립니다. 북해줬습니다. <laughs> 그래서 넘어왔습니다. 좋아요. 32세 남레이븐, 32세 레이븐 씨는 남스핍에서 남레인저로 넘어갔다고 하시네요. 2억 쓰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분 혹시 남런처 분들의 발언에 통해서 넘어갈 생각을 하신 건가요? 남레인저가 아니고 이례적으로도 남런처로 넘어갈 생각을 하고 계시는 남스핏이 있습니다. 남레는 이미 따로 키우고 있어요. 곱등이는 타기가 싫고요. 그럼 이제 선택지가 둘밖에 없는데 남런 아니면 남메카인데 남런이 제일 세고 재밌더라고요. 아, 풀티칭호까지 이미 맞춰줬다. 그래서 지금 직변을 하셨나요? 아, 아직 아, 반만 넘어왔어. 아직은 남스핏이다. 아직은. 12월까지 백신을 맞지 못하면 닉네임이 빨개진다. 런처 해방 깨는 거 보고 미리 연습 중에, 아, 머리로 연습, 아, 유튜브 에디션으로 해방 클리어를 하고 있다. 자, 보니까 지금 한 명 빼고는 다들 심지가 되게 단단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보수적이면서 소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쯤 되면은 이제 또 한번 해야겠지. 자기 직업으로 넘어왔으면 하는 사람, 그러니까 이번에는 저를 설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의견을 낼 수 있는 사람은 빨간 닉네임을 가진 사람들이야. 넘어가서 내가 얻은 이득, 우리 직업으로 넘어오면은 어느 정도의 재미를 느낄 수 있고 스핏보다 좋은 무언가가 있고, 저를 영업을 해보세요. 레이븐으로 오셔야죠. 자, 여기 보시면 <laughs> 굉장히 자세하게 또 쓰셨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븐. 네. 닉네임은 스핏으로 어쩌고 저쩌고인데 레이븐 유저신 분의 의견입니다. 레이븐으로 왔을 때 얻을 수 있는 이점, channeling 스킬 도중 즉사기나 강력한 한방 공격에 대처가 가능하다. 저희 스타일리시의 캔슬 기능을 통해서 캔슬이 가능하다. 그리고 Punisher를 통해서 무적으로 스킵이 가능하다. 이런 게 있고, 각성기가 전부 다 무적기예요. 그렇죠. 이것도 하나의 장점인 게, 아니 각성기는 원래 무적인 거 아닌가요? 할 수도 있지만 남스핏파이어의 이각성기는 무려 0.3초간의 무적이 있습니다. 일각은 아예 무적이 없고요. 진각성은 쓰면 안 되죠. 약하니까요. 그 다음에 주력기 스킬 대부분이 무큐기 및 무력화도 잘 깐다. 이것도 팩트예요. 해보니까 맞습니다. 무력화 잘 까는 이유, 상급기들이 다단히트다. 그래서 굉장히 잘 까요. 패드 보시면은 75제인데 다단히트 엄청나죠. 세팅에 다양성이 있다. 35, 45, 75제 스킬들 및 템 세팅 강제가 없다. TP신 효율도 좋아요. 용기신 효율도 not bad. 인구수 카르텔 때문에 너프될 일이 없다. 집편린이 0.5씩 오른다고? 효율 왜 이렇게 좋아? 한 부위에 0.5씩 오른다고요? 근본 로망 캐릭. 아, 이게 다 맞말 같은데? 이게 일단 내 입장에서는 이게 다 틀린 말이 없는 것 같아. 일단은 자, 그냥 시원하게 배신하고 남레인으로 가죠. 12월에 벨피 없으면은 남레인저로 배신할 예정인 분이 또 저를 꼬시고 있네요. 저희 레이븐은 2015년도 실무 장교씨에 저를 저격한 발언입니다 이후로 강화 리볼버 너프 이후로, 네, 그리고 스피드의 철갑탄 삭제 이후로 나락을 갔었지만 그 이후로 단 한 번의 하향 없이 꾸준한 상향으로 지금까지 왔습니다. 8년 동안 상향받은 직업이라 앞으로도 계속 상향받을 것 같습니다. 안심하시고 오셔도 됩니다 때문에 안심이 안 돼요. 자, 앞으로 나올 어떤 컨텐츠든 전부 소화가 가능한 유연성이 있으며 패드를 굳이 몰빵하지 않아도 무큐기들이 매우 준수합니다. 35제 무큐기와 함께 짤딜도 준수합니다. 제가 35제 몰빵형 직업이에요. 실전성이 있을까요? 그대로 넘어가면은 이사랑 난사 몰빵 남레인저가 되는 거거든? 난사 몰빵 레인저 세팅도 있어요. 실전성은 있어? 근데 난사 몰빵으로 1등하면 개간지긴 하겠는데, 그치? 좀 힙해 보이면서 좀 간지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상황에 따라서 콤보도 유연하게 가능합니다. 남거너들 중에서 가장 편리한 무적기가 있습니다. 해방에서 큰 힘을 보여주는 스킬입니다. 퍼니셔를 씀과 동시에 windmill을 통해서 Y축 이동도 잠시 동안이나마 무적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리시 해봤는데 재밌긴 하더라고요. 요번에 부캐 키우면서 느낀 건데 캔슬이 된다는 것 자체가 재미를 많이 더해주는 요소 중에 하나예요. 남거너들 중에서 손맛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에 대해서 혹시 반박이 되시는 분 있나요? 일단 요 발언 자체는 굉장히 좋은 의견이라 생각합니다. 퍼니셔에서 고각 캔슬 시에 무적 판정이 남아있어요. 개사기네. 아, 근데 패드가 진짜 멋있어. 요게 패드잖아, 그죠? 히트수가 굉장히 많죠. 그냥 모션 자체가 그 남거너 중에서 개인적으로는 가장 열심히 공들여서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남스핏은 솔직히 조금만 손대면은 굉장히 간지나는 직업이 될 것 같은데, 아 씨발 안 봐, 꺼져. 뭐 이터널 버스터라든지 그 쫄따구들 나와서 같이 공격하는 그런 모션들 넣어주면은 컨셉에 잘 맞을 것 같은데 좀 아쉬워. 그래서 던파 본캐는 낭만을 챙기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직변은 가급적 안 하는 게 나을 수 있을지도. 저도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감정적인 요소 때문에 사실 안 넘어가는 게 크거든. 그게 안 넘어가는 이유가 결정적으로 그거거든. 낭만이 밥 먹여주진 않습니다만 어쨌든 게임이 이제 재밌으려고 하는 거니까. 이거 혹시 반박 되나요? 남스핏 유저 중에서 저 배신자의 의견에 반박이 가능하신 분? 이 사람은 빨간 닉네임이 맞아. 아직 직변 안 했는데 지금 보니까 남스핏 음해하는 그 얘기밖에 안 함. 자, 그러면 일단 각 직업군별로 의견을 들어봤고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각 직업군 음해는 좀 그러니까 우리 직업으로 넘어오라고, 네, 그거 한번 해보세요. 지금 또 새로 오신 분들 있으니까 일단 남스핏부터 한번 해보자. 자, 일단 순서대로 할게요. 발언권을 스핏 유저부터 자기 직업의 이제 장점 같은 걸로 영업을 해보세요. 남스핏이 내세울 수 있는 가능성이라고는 이번 직변권을 보고 네오플이 정신 차려서 남스핏을 고쳐줄까? 아, 잠깐만, 이거는 저의 시각 자료를 하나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안 되겠다. 이거 또 늦게 오신 분들은 못 봤으니까 오늘 그 쇼츠 영상 하나 올라갔는데요.
혹시 방송 키고 있는데 나와도 될까요? 아, 예, 예. 괜찮습니다. 네. 사실 뭐 초상권 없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거 되게 중요한 자료야. 레인저로 가지 말래잖아. 어? 유니햄이 가지 말라고 하셨어요. 또 어?
감사합니다.
직접 오더를 내렸잖아. 이게 무슨 뜻이겠어? 아니 저렇게 직접 얘기를 하셨잖아. 이게 무슨 의미일까? 실험체 한 명은 필요하다는 거야.
너 이 새끼 너 메카닉이잖아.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이번에 남스핏분들 해방도는 방송을 통해서 네오플을 상대로 우리가 지금 이만큼 답이 없다는 거를 명확히 보여줬습니다. 시각적인 자료로. 그래서 그걸 보고 네오플이 뭔가 느낀 게 있겠지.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1위가 이탈하면은 똥직업인 거 티나잖아요. 아니야. 우리는 던파를 하고 있지 던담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저는 던파 1등이 아니고 던담 1등입니다. 중요한 사실이에요. 던담 1등이 이탈한 거는 던파 1등이 이탈한 게 아니야. 근데 요새 남스핏에 대해서 되게 발언이 많긴 해요. 요새 보면은 남스핏에 좀 이상할 정도로 똥캐의 대명사가 돼버렸어. 난 그 정도는 아니라 생각해. 여기까지 믿어왔는데 조금만 더 믿어보자라고 할 말이 없어요. 그 정도 말밖에 할 게 없어요. 자, 남스핏 컨셉이 중구난방인 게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데요. 여기까지는 공감이 가지 않습니다. 장점은 본인이 정한 컨셉에 따라서 같은 직업이어도 플레이 스타일이 달라져서 스킬 몰빵 선택지를 고르게 고를 수 있다는 건데, 직업의 외적인 이야기지만 이런 판타지 세계관 RPG 게임에서 현대식 화기를 사용하는 지휘관 컨셉 흔하지 않습니다. 그거 인정합니다. 이것도 굉장한 약간 좀 모의 요소랄까요? 굉장히 보기 드문, 나도 이런 거 좋아해. 판타지랑 약간 현대 문명이나 뭐 미래의 문명 섞어놓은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저도 인정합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성능에 관한 억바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지금. 특정 직업들 리오컬 해줄 때마다 타 직업들도 기습 상향이나 편의성 개선 짤짤이를 넣어주던데 그것도 아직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플레이 스타일이 성능을 바라보고 하는 거에는 눈에 안 들어올 거예요. 자, 런처 딜 넣고 현자 타임 올 때, 캐논 평타 멍하니 돌릴 때, 스핏은 평타 딜 넣으니까 그건 부러워 보이긴 했어요. <laughs> 아, 이 사람이 정리하자면 존나 작은 오각형이네. <laughs> 맞아. 저거야. 존나 작은 오각형입니다. 존나 큰 오각형이면 사기캐고 작은 오각형이면 똥캐지, 그지? 육각형도 아니고 오각형이네. 아, 드디어 뭐 스핏파이어 유저도 하나 얻긴 했습니다. 슈퍼노바를 사용했을 때 원래 눈뽕이 있었거든. 보시면요. 어우, 야, 이거 진짜 아니지 않냐? 이거를 최근에 패치를 해준 거야. 이게 끌 수 있는 기능이 원래 없었어요. 저것 때문에 죽는 경우가 실제로 있었습니다. 많이 있었어요. 보시면은 터졌을 때 섬광탄 효과가 사라졌습니다. 그나마 나아진 거야 이게. 나 실제로 해방할 때 저거 끄고 했어. 그러니까 슈퍼노바 자체를 잠그고 했어 그냥. 사실상 이게 스핏파이어 저격 패치다 뭐 그런 얘기인가요? 그래서 좀 기다리다 보면은 하나씩 개선해주고 해서 좋아질 것 같다. 어비스 껍질을 매우 잘 까고 빛의 여인 분신을 assault 다음으로 잘 부숩니다. 자, 일단은 지금 저거였어. 남스핏 유저들이 다른 직업 유저들한테 약팔이하는 시간이었는데 결국엔 뭐 장점 얘기가 나온 게 없고요. 그래서 이번에 런처 한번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특정 직업군 유저들을 타겟팅에서 어떤 장점이 있는지 얘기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240 특성을 찍으면, 아 그래? 세틀라이트가 43.5초라고? 쿨 타임이? 오, 아 이거 좀 혹한데요? 부캐 하나 키워볼까? 각성기 몰빵? 세틀 43초면은 사실상 그냥 상금 무큐기 쿨 타임이잖아. 나쁘지 않은데? 네임드 하나마다 한 번씩 쓸 수 있네. 각성기 몰빵은 커스텀이 쉽다. 고정픽 둘둘이 많으니까. 각성기 세팅을 하는 이유가 있다고? 무큐기 라인이 병신들이라서요. 그러면은 각성기 세팅을 갔을 때 무큐기를 안 쓰나? 예전에 레반님이 한 말이 와닿습니다. 예전에 스핏은 못생겼어도 웃기게라도 생겼는데 <laughs> 지금은 못생겼다고? 그게 어떻게 장점이야. 어? Assault 있네? 배신자. 가장 필요한 인재였어요. Assault였다가 남레인저 됐는데 200억이 올랐다고 합니다. Assault는 버릴만해. 근본도 없고 낭만도 없고 성능도 없고 있는 거라고는 벙승 같은 곱등이밖에 없으니까. 얼로 Assault였는데 광용 TP 출혈로 바꿔서 했는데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Assault도 util 자체는 되게 좋지 않았나요? Assault에서 남렌저로 가게 된 계기가 뭐죠? 건호크, 패드, 와이브스 아웃, 제압사격, 폭딜이 미쳤습니다. 아 <laughs> 근본적인 문제. 노잼이어서 접었습니다. Assault가 이제 노잼이어서 남렌저로 갈아탔다고 하시네요. 자, 그러면은 배신자분들 한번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자, 남스핏 유일한 장점은 룸묘 날먹인데, 아 어차피 고점을 보려면은 룸묘를 버려야 됩니다. 룸묘 버리고 4유효 2개 끼면은 <laughs> 다른 직업이 더 쌤. 뭐 그건 맞긴 한데 어쨌든 간에 이제 철저하게 성능 면에서 그 면에서만 바라보고 넘어가신 분 같습니다. 자, 버샷 8회를 찍으려면 command를 써야 하는데 command 쓰는 건 다른 직업이 더 세고 편함. 이거는 아니야. 남스핏이 더 나은 것 같아, 내 생각에. 남스핏도 command 별로 어렵지 않아. 이거는 개인적인 의견이니까요. 네, 그럴 수 있다 칩니다. 자, 슬라이딩 이거 하나 보고 눈 빠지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 사람이 이제 스피스 남렌저 가신 분이고 원거리 캐릭터 아니라서 중거리에서 류탄 찍찍 던져야 되는데 남렌도 남스핏이랑, 아 그러네, 맞다. 남렌도 남스핏보다 딜하는 거리가 길어요. 남스핏이 총을 들고 있지만 사실 좀 근중거리 캐릭이야. 류탄 때문에 멀어지면 안 되거든. 제가 요원, 남랩, 남스파 같은 무적으로 스킬 씹는 캐릭을 좋아해서 남레인저 했습니다. 사기를 치겠다는 거네. 남스핏의 95제 이터널 버스터가 channeling이 너무 길어서 쓰다가 자꾸 죽음. 이거 존나 공감함. 나도 죽는 이유에 한 80%는 이것 때문에 죽어. 가죽캐라서 하칼 불장판에 서 있으면 그대로 익혀집니다. 이것도 맞습니다. 이것도 공감이 가는 부분. 다른 직업들 리뉴얼 결과물을 보니까 남스핏의 미래가 도저히 좋게 보이지 않아서 큰 결심하고 레인저로 넘어왔는데 후회가 없습니다. command 연습해봤는데 남스핏 command 쓸 때보다 편하게 느껴졌네요. 근데 아무래도 남레인저가, 그러니까 이제 우스갯소리로 하는 얘기지만 25세 이상 남레인저 금지라는 약간 밈 있잖아요. 그게 결국에 어려워서 생긴 밈일 텐데 근데 이분 의견은 그거랑 반대된 의견이거든. 그래서 이거 맞는 말인가요? 그거는 로올의 시절 밈이다. 그래서 옛날 틀딱 밈이랑 상관이 없다는 뜻이죠. 일단 알겠습니다. 건호크도 내가 직접 스킬키 눌러서 잡아야 할 줄 알았는데 그냥 진짜야? 어, 진짜네? 어? 건호크 놓친다는 거는 그냥 그 사람이 멍청하게 욕심부려서 딜해서 못 놓치는 거임? 그냥 레이븐도 너프하고 남거너 멸망시키죠. 차라리 가질 수 없으면 잿더미로 만들어라. 그래, 아예 직변을 고민하지 않도록 남렌저도 병신을 만들자. 자, 어쨌든 배신자분들의 의견도 한번 들어봤습니다. 혹시 나는 오늘 토론을 통해서 마음이 좀 흔들렸다 하시는 분 있나요? 지금 계신 분들 중에서? 일단 나는 그냥 그래. 그래서 일단 봤을 때 배신하려고 예정 중이었던 분들은 더더욱 배신을 하고 싶어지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오늘 토론은. 나머지 원래 그 직업에 애정을 가지고 키우던 분들은 네, 오늘 토론을 통해서 딱히 뭐 내 직업이 억까를 당해도 마음이 흔들릴 만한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 그 남스핏 유저들 사실 가장 중요한 게 남스핏이거든. 남스핏 유저들을 다들 뭐 그대로 가는 거죠. 일단 나도 들어보니까 각 직업별로 어떤 고충이 있고 어떤 특성, 어떤 세팅을 하면 재밌고 막 요런 거를 알 수 있는 시간이었지만 딱히 뭐 그 직업으로 넘어가겠다라는 생각은 좀 잘 안 들었던. 유일하게 아까 그 각성기 몰빵형 재미는 있었겠다, 재미는 있겠다, 부캐로 할만하다, 뭐 그건 있었지만 본캐를 막 바꿀 만한 그런 의견은 딱히 못 본 것 같아. 어쨌든 오늘 컨텐츠를 한 이유는요, 원래부터 스핏파이어에 마음이 더 가 있지만 이 직변권을 한번 뿌린 시점에서 맞아, 지금 채팅을 통해서 나도 저게 가장 컸거든. 직변권을 또 언제 뿌릴지 모르고 이게 안 넘어가면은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 한 마음에서 오늘 한번 해본 거거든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1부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저도 일단은 마음을 굳혔습니다. 딱히 뭐 각 직업들의 장점을 들어도 영업을 들어도 딱히 뭐 나도 마음이 흔들리진 않네. 원래 그럴 것 같긴 했지만 하나의 컨텐츠로서 좀 소모를 해봤다.